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낌없이 준다 하는 말은 참 재미있는 말입니다. 아끼지 않고 준다 할 때는 그 말 속에 아낀다 하는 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끼지 않는 것을 주는 것은 아낌없이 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버리기는 좀 그렇고 두기에는 자리만 차지하는 것을 주는 것은 이걸 주었을 때 아낌없이 주었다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주기 아까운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주었을 때 이를 아끼지 않고 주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아끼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물론 모든 피조물이 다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이지만 가장 아끼는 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가장 아끼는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주셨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려야 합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제가 늘 하던 장난이 있습니다. 두세 살 난 아이들에게 쭈쭈바나 과자를 사주고는 열심히 먹고 있는 아이 앞에서 입을 크게 벌리면서 아, 아빠 한 입만 줘 라고 말합니다. 아이 먹고 싶다. 입맛을 다시면서 말입니다. 여러분도 많이 해보셨죠? 저도 자주 이 장난을 했습니다. 딸아이는 활짝 웃으면서 자기 먹던 것을 빼서 아빠 먹으라고 줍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요? 먹지는 않고 아, 맛있다 먹는 흉내만 내고 다시 돌려줍니다. 근데 그 모습이 얼마나 이쁘고 귀여운지요. 그런데 이 아들 녀석은 아빠 한 입만 여러 번을 해도 못 들은 채 합니다. 하도 제가 달라고 하니까 옆에서 먹고 있던 동생 것을 뺏어서 아빠 먹으라고 줍디다. 야, 정말 본전 생각이 절로 납니다. 생각해 봅시다. 제가 쭈쭈바가 정말 먹고 싶어서 그렇게 애타게 달라고 했을까요? 그 침 묻은 쭈쭈바 먹고 싶지 않습니다. 만일 정말 먹고 싶으면 내가 내 돈 내고 사 먹지요. 하지만 저 먹던 것, 입에 있던 것을 빼서 아빠에게 먹으라고 주는 그 모습이 얼마나 예쁩니까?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안 주는 녀석에게는 어떤 마음이 듭니까? 쭈쭈바 안 줬다고 아들을 미워하고 서운해하고 너 아빠한테 안 줬으니 오늘 저녁에 우유 안 줄 거야. 이렇게 말하는 아빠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아빠 마음을 알아주겠지 하면서 웃어넘깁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대가를 기대하고 계산적으로 은혜 주지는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 살게 해줬으니 헌금 얼마 하겠지. 돈 많이 벌게 해줬으니 선교헌금 할 거야. 하나님이 그런 걸 바라고 복 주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과의 관계가 발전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주셨다 하는 것을 이해하게 될 날이 올 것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계산적으로 서로를 섬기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재산이 많으니 상속받을 것 생각하며 섬기는 것은 진정한 섬김이 아닙니다. 내가 이번 남편 생일상을 잘 차려주었으니 다음번 내 생일 때는 루이비통 하나 사주겠지. 스승의 날에 교수님에게 선물해드렸으니까 점수 잘 주시겠지. 사람도 이런 관계를 좋아하지 않는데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도 계산적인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계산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렸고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독자를 드렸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왕권을 하찮은 것으로 여겼습니다. 에스더는 가장 소중한 왕후의 지위를 죽으면 죽으리이다 말하며 드렸습니다. 마리아는 300데나리온 가치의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붓고 머리털로 씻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계산하였습니다. 저 돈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 여인은 계산하지 않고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낌없이 드린 이들의 헌신을 통하여 당신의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서운하시지요? 언제부터 주님과의 관계가 계산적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른이 되고 세상을 더 많이 알다 보니 내 것을 움켜쥐지 않으면 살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제 작은 것을 드립니다. 너그러이 받아주옵소서.